역사상 고점 150불을 지금 넘냐 안 넘냐인데, 이 엔비디아가 여기서 이렇게 할 때 여기서 드러켄밀러가 샀잖아요. 드러켄밀러가 사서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엔비디아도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1년을 반에 반에 반토막을 갔다는 거예요. 엔비디아조차 반에 반에 반토막을 가고서 이런 큰 상승이 나왔다. 그러니까 누구나 제가 말하는 건 부침이 있다는 거예요. 메타가 작년에 날아갈 때 400불에서 80불인가 반에 반에 반토막 났었어요. 고점 대비 80%. 여러분, 시총 2천억짜리 1000억짜리가 반토막 갈 수도 있죠. 반에 반토막. 500조 1000조짜리가 70% 빠진다는 게 이게 맞는 말인가요? 어이가 없네. 여기다가 그런 말 해야 돼요. 이런 애도 70%를 빼요. 빼면 1년 반을 죽으라고. 그러니까 앞날은 아무도 몰라요. 그 전에 페이스북 이제 끝났다. 날라갔다 이제. 야, 누가 페이스북 쓰냐 이제. 그러고 10배 간 거예요. 역사를 다시 한번 돌이켜 보시고 희망이 안 보일 것 같을 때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요. 주가가. 정말로. 삼성전자도 지금 똑같잖아요. 삼성전자 70% 손해났어요? 아니죠. 40%. 메타보다 난 거예요, 여러분. 메타는 70%예요. 시총도 삼성보다 큰데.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런 애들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다니까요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마지막은 주가는 회복성이 굉장히 빨라요. 안 보일 것 같을 때가 바닥이에요. 현대중공업 회사 쪼개기 하고 나서 죽어나가죠. 30% 이상 손해나고. 예? 1년 동안 누르고. 야, 조선주 왜 사냐. 다시는 안 간다. 그런 애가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 어디선가 징징대는 거예요. 지금. 국장에 뭐가 좋을 일이 있을까요? 저 세금 걷는다고 그러는데 쟤네들이 정치가 불안해요. 근데 그런 비관을 먹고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지금 힘들고 동전의 뒷면이 안 보인다 해도 결국엔 동전의 뒷면은 우리한테 다가오게 돼 있어요. 지금 지수가 절대적으로 바닥권이에요. 내년에 큰 게임 나오기 전에 쉬고 있는 거다.